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금요일 낮부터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오르겠습니다. 이렇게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날엔 해가 진 야간 낚시를 떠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. 어두운 밤엔 시야 확보가 어렵고 사고 발생 시 신속한 위치 파악이 힘듭니다. 출조 시엔 동행자와 함께하고 구명조끼와 미끄럼 방지화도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 오전 지수입니다. 나쁨부터 좋음까지 다양하게 들어왔습니다. 나쁨 들어온 곳은 해황이 거친 탓도 있고 대상 어종과의 물때가 원인인 곳도 있겠습니다. 오전보다 오후에 파고가 더 높은 곳이 있어 주의가 필요하겠고요. 소조기에 접어들면서 물때가 아쉬운 포인트도 많이 보입니다. 서해안 상왕등도와 신시도는 강한 바람 불겠습니다. 초속 구 미터에서 십 미터 사이가 되겠는데요. 나쁨 보이는 가거도는 낚시하기 무난한 해황입니다. 다만 수온이 높아 감성돔의 묵직한 손맛을 기대하긴 힘들겠습니다. 오후에 가거도는 물결이 일 미터를 넘기겠고 강풍까지 불겠습니다. 가급적 오전 중에 낚시는 마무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남해안 좋음 들어온 포인트 위주로 보시면 물결 영 점 사 미터 이내로 높지 않고 바람도 초속 오 미터 내외로 불겠습니다. 게다가 우럭과의 물때 아주 좋고 수온마저 완벽하니까요. 우럭에 맞는 채비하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붉은 경고등 들어온 욕지도 보시면 바람이 다소 강해지긴 했지만 초속 칠 미터로 캐스팅에는 무리 없겠습니다. 다만 수온이 오전보다 더 오르면서 대상 어종들의 입질이 예민해지겠습니다. 동해안 울산은 초속 구 미터 세기의 바람이 불어 무리한 캐스팅은 피해주시고요. 아야진항은 물결 잔잔하고 바람 초속 이 미터로 고요한 분위기가 감돌겠습니다. 초록빛 띠는 아야진항으로 가보시죠. 오후에 울산은 바람이 더 강해지면서 지수 나쁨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안전을 위해 출조는 삼가주시기 바랍니다. 제주 연안 추자도와 서귀포 나쁨 들어왔지만 해황만 봤을 때 출조 가능합니다. 돔류를 낚기엔 물때도 좋지 않고 수온도 높아 다른 어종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. 오후에 추자도와 성산포는 강풍 불겠습니다. 추자도는 물결도 영 점 구 미터로 다소 높게 일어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는 김녕으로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